안녕하세요. 물빛노후 구독자 여러분. 육십 세가 넘으면서 부쩍 힘이 빠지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전에는 거뜬했던 계단 오르기가 이제는 왜 이렇게 버거운지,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치는 자신을 보면서 혹시 이게 다 나이 탓인가 하고 한숨 쉬신 적은 없으신가요? 과거에는 활기 넘치던 자신을 그리워하며 젊었을 때처럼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다는 열망을 가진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큰 위로와 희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육십 대 이후 약해지는 근육을 다시 튼튼하게 만들고 몸의 활력을 되찾아줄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하면 계란이나 두부를 떠올리시는데요. 물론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육십 대 이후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단백질은 조금 더 특별한 접근이 필요하답니다. 단순히 양을 늘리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변화에 맞춰 질 좋은 단백질을 현명하게 섭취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음식들은 계란보다도 단백질 함량이 훨씬 높고 우리 몸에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되어 무너진 몸의 균형을 바로잡아 줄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몸이 다시 건강해질 수 있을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 여러분의 식탁이 바뀌는 순간 여러분의 몸도 몰라보게 달라질 테니까요. 건강한 변화를 꿈꾸는 모든 물빛노후 가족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식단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이 감소하는 근감소증을 겪게 된답니다. 의학적으로는 삼십 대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하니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했다가는 건강에 아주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는 힘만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력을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도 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저장고 역할까지 하거든요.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의 근육은 마치 튼튼한 건축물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기둥과 벽이 튼튼해야 건물이 오래 유지되듯 우리 몸도 근육이 튼튼해야 활기찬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근육량이 줄어들면 면역력이 약해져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작은 상처에도 회복이 더뎌지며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고 골절의 위험까지 커지게 된답니다.
심지어 낙상사고로 인한 골절은 노년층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근감소증의 원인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백질 섭취 부족은 물론이고 몸속 염증이나 호르몬 변화, 활동량 감소 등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근육이 더 빠르게 줄어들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육십 세 이상이 되면 젊었을 때와 달리 단백질 흡수율과 활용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처럼 아무렇게나 먹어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 어렵답니다. 우리 몸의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섭취한 단백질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가 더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언제, 어떻게, 무엇과 함께 단백질을 섭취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는 것만큼이나 제대로 먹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이죠. 오늘 물빛노후에서 그 비밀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많고 우리 몸이 더욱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특별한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원이 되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음식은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는 겨울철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만들어지는 덕분에 단백질 함량이 놀랍도록 높아진답니다. 마른 황태 백지에는 무려 칠십오 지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 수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감이 오시나요? 계란 한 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약 육 지 정도니까 황태 백지은 계란 열두 개 이상과 맞먹는 단백질 양을 자랑하는 셈이죠. 게다가 황태는 지방 함량이 매우 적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도 잘 되어서 나이 드신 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단백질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황태의 풍부한 메티오닌과 리신 같은 필수 아미노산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황태를 드실 때는 국으로 끓여 시원하게 드시거나 매콤한 양념에 버무려 찜으로 만들어 드시면 아주 좋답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염분 때문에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하루에 삼십 지 정도씩 꾸준히 나눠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음식은 두부입니다.
두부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친근한 식품이죠. 남녀노소 누구나 즐겨 먹는 두부는 가격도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식재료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단단한 두부 한 모에는 약 이십 지의 단백질이 들어있답니다. 두부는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덕분에 뼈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해요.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의 골밀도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꼭 챙겨 드시는 것이 좋겠죠? 두부는 찌개, 조림, 부침, 샐러드, 심지어는 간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질리지 않고 꾸준히 드시기 좋답니다. 특히 위가 약해서 고기나 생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두부가 훌륭한 단백질 대안이 될 수 있어요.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두부는 성질이 차가운 식품이기 때문에 몸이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따뜻하게 조리해서 드시고 생으로 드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답니다. 따뜻한 두부 요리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영양을 보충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추천 음식은 병아리콩입니다. 귀여운 이름처럼 영양까지 꽉 찬 병아리콩은 서양에서는 chickpea chickpea라고 불리며 오래전부터 사랑받아온 식재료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섬유질까지 많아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답니다. 병아리콩 백 지에는 약 이십 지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한 끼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어요. 게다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고 꾸준한 에너지 공급을 돕는다는 점에서 노년층 건강관리에 매우 효과적이죠. 병아리콩은 하루 전날 물에 불려 압력솥에 삶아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다가 밥에 넣어 드시거나 샐러드에 활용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답니다. 으깨서 퓨레로 만들거나 후머스 후무스처럼 빵에 발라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다만 처음 드실 때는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충분히 불리고 삶아서 소량부터 시작해 점차 양을 늘려가시는 것이 좋다고 해요. 콩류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이 적응하도록 돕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 드릴 음식은 바로 체다 치즈입니다.
특히 저염 체다 치즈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훌륭한 간식입니다. 뼈 건강이 약해지기 쉬운 노년층에게 칼슘 섭취는 매우 중요한데요. 치즈는 유제품인 만큼 흡수율 높은 칼슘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작고 간편해서 외출 시에도 쉽게 챙겨 다닐 수 있으니 간식으로 건강하게 단백질을 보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딱딱한 과자 대신 치즈 한 조각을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떠신가요? 치즈는 유제품이기 때문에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거나 그릭 요거트와 같은 다른 유제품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본인의 몸에 맞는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렌틸콩과 검은콩 그리고 호박씨도 우리 육십 대 이후 건강에 아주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렌틸콩은 서양에서는 가난한 자의 고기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풍부하고 특히 섬유질과 단백질이 많습니다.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구수한 맛과 함께 풍부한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고 밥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검은 콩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며 밥에 넣어 먹거나 두유로 만들어 드시면 좋아요. 호박씨는 견과류이기 때문에 불포화 지방산과 함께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좋은 간식이 된답니다. 특히 마그네슘, 아연 같은 미네랄도 풍부해서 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단백질 식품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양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섭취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 식품을 조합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이죠. 하나의 식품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번갈아가며 섭취함으로써 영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부터는 단백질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육십 대 이후 단백질 섭취의 핵심은 바로 균등한 분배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식사에 몰아서 단백질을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모두 흡수하지 못한답니다.
마치 한 번에 너무 많은 물을 부으면 흙이 다 흡수하지 못하고 흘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아침, 점심, 저녁 세 끼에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한 끼에 이천삼십 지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며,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챙겨 먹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포만감을 주어 점심까지 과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답니다. 아침을 거르거나 간단한 토스트로 때우는 습관은 이제 그만. 든든하고 영양가 있는 단백질 아침 식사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함께 먹으면 좋은 영양소들도 있습니다. 비타민 B군, 특히 비육, 비십이, 마그네슘, 오메가삼, 그리고 섬유질 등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러한 영양소들은 단백질이 우리 몸속에서 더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건강한 지방인 들기름이나 참기름은 단백질 소화 흡수를 돕고 세포막을 튼튼하게 해주며, 발효식품은 장 건강을 개선하여 단백질 흡수를 더욱 원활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황태와 시금치를 함께 먹거나 두부와 김치볶음을 함께 먹는 것처럼 단백질과 다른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는 식단 조합을 시도해 보세요. 시금치의 비타민과 황태의 단백질이 만나 더욱 완벽한 영양을 제공하고, 두부의 이소플라본과 김치 유산균이 어우러져 시너지 효과를 내는 식이죠. 나물 무침에 들기름을 넉넉히 넣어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랍니다. 들기름에 오메가삼는 심혈관 건강에도 좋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물빛노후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하루 식단 예시를 들어볼까요? 아침에는 황태 미역국과 두부조림, 그리고 병아리콩을 넣은 밥으로 든든하게 시작해 보세요. 여기에 제철 과일 약간을 곁들이면 비타민까지 완벽하게 보충할 수 있겠죠. 점심에는 병아리콩 샐러드에 들깨가루를 뿌린 시금치 나물을 곁들여 드시면 어떨까요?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는 단백질은 소화 부담도 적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저녁에는 황태찜과 두부조림, 그리고 렌틸콩을 넣은 된장국을 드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답니다. 만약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계란 한 개나 구운 황태 반마리, 버섯볶음 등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간식으로는 체다, 치즈나 호박씨 같은 건강한 선택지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출출할 때 무심코 먹게 되는 정크푸드 대신 이러한 건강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식사 후에 가볍게 오 분 정도 움직여주는 것이 단백질이 근육으로 바뀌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식후 바로 앉아 있기보다는 설거지를 하거나 집안을 한 바퀴 도는 등 가벼운 활동을 해주는 것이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단백질 섭취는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꾸준히 실천해야 하는 건강 습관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제가 알려드린 황태, 두부, 병아리콩, 체다, 치즈, 렌틸콩, 검은콩, 호박씨와 같은 훌륭한 단백질 식품들을 여러분의 식탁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균등하게 나누어 섭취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처음에는 다소 귀찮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믿으세요. 물빛 노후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근육은 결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닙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노력을 통해 우리는 얼마든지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답니다. 계란에만 의존하지 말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다양한 단백질 식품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여러분의 몸을 다시 회복시켜 보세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행복하고 진정한 물빛 노후를 즐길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질문 하나하나가 또 다른 소중한 정보를 만들어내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물빛노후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유익하고 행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